안녕하십니까. 2025년 7월 8일 화요일입니다. 코페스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한국과 사우디 방공함 수출에 긴밀한 협상 진행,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을 하는 동안 가장 속앓이를 많이 한 나라가 사우디아라비아라고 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사드, 천궁2, 패트리어트 이런 것들을 다 갖춘 육상 방공 능력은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데 해상에서 탄도미사일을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 해군과 나토 해군에 의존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해상에서 방공 요격을 할 수 있는 해군은 미 해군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미 해군은 장거리, 중장거리, 단거리, 근거리 이렇게 여러 겹의 탄도탄 요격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나토라고 해봐야 프랑스가 아스타 1.5, 아스타 3.0을 갖고 있는 게 유일하기 때문에 완벽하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서방 세계에서 해상 탄도탄을 개발한 나라는 한국과 프랑스와 미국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한국 해군은 근거리 해궁 함대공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고 최근에 시위스2 근거리 방공 시스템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지금 단거리와 중장거리 이 부분의 해상 탄도탄 요격 미사일을 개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랑스와 한국이 누가 더 낫다 할 정도는 아닌 걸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근거리 방공 미사일인 해궁은 미국의 램이나 프랑스의 아스타 1.5보다 훨씬 우수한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한국이 개발 중인 중장거리 해상 탄도탄 요격 미사일인 해상 탄도탄 요격 2 미사일은 해궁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아니라 LSAM2를 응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 LSAM2가 요격고도 100km 이상, 사거리 350km 정도 구역을 방어하는 고성능 요격 미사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게 완성되면은 한국은 중장거리, 근거리, 단거리 해상 탄도탄을 요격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지는 겁니다. 바로 지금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중장거리 해상 탄도탄 요격 미사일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미국의 SM2는 이미 신뢰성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산 중장거리 해상 탄도탄 요격 미사일이 출시되면은 많은 호평을 받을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 개발에 사우디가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천궁2 개발할 때 아랍에미레이트가 개발비를 댔다는 것 정도는 아실 텐데, 지금 해상 탄도탄2 개발에 사우디가 정말 큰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사우디는 정말로 자기들이 석유를 팔면서 석유를 싣고 나가는 유조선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전무합니다. 해협 코앞에 있는 예멘 반군들이 유조선을 나포를 하거나 유조선에다가 미사일을 쏴대도 속수무책으로 보고만 있는 형편이고, 이 문제로 미국과 나토 해군이 홍해에 들어와서 작전을 하고 있는데 예멘 반군들이 얼마나 미사일을 많이 쏴댔는지 미 해군도 요격 미사일이 바닥에 나가지고 팔랑스로 요격을 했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예멘 반군들이 무차별로 미사일을 쏴댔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가 방공함 도입을 서두르고 있는데 미제가 완벽하기는 하지만 가격이 너무나 높아서 꿈도 꾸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와 한국산 방공함을 놓고 저울질을 지금 하고 있는데 프랑스도 만만한 가격이 아닙니다. 결국 잠수함과 방공함 도입은 반드시 해야 되는데 사우디아라비아 입장에서는 한국산 잠수함과 방공함을 들여와야지만 안정적으로 유지관리를 할 수 있다는 계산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함대공2 개발 계획이 2036년이나 끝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천궁2 개발할 때 아랍에미레이트가 개발비를 대주면서 도입을 약속했던 것처럼 사우디아라비아가 개발비를 대주면서 도입을 약속하기만 하면은 빨리 끝낼 수 있는 기술력이 한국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와 한화가 방공함 모형을 만들어서 사우디아라비아에게 제시하고 있는데, 일단은 중장거리 한국산 해상 탄도탄 요격 시스템이 만들어져야만 가능한 이야기로서 한국은 미국 다음으로 중장거리부터 근거리까지의 방공 요격 시스템을 갖추는 나라가 될 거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